그러면 다음 식을 인수분해할 거야. 그지? 지금 인수분해 어떻게 할래? 잘. 그지? 상은아, 인수분해 어떻게 할래?
네. A제곱 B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인수분해 하여라 하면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A 세제곱 B 세제곱 인수분해 해라 하면 A 마이너스 B, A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제곱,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인수분해 해라 그러면 A 플러스 B의 A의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된다 라고 했던 거 기억하지?
네.
이것까지 할 수 있어야 되죠. 안 되는 사람 동영상 봐라.
네.
봐야 된다. 자, 이렇게 해서 고등과정의 인수분해까지 선생님이 해주면서 여기에서 참 확장 많이 했었는데 뭐 확장했던 거 있었어요? 응? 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의 AB, BC, CA는 인수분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2분의 1에 A 플러스 B의 제곱, B 플러스 C의 제곱, C 플러스 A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제곱.
응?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모두 다 가운데 들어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인수분해가 된다.
된다.
그 다음 자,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 A, B, C는 뭐로 인수분해가 된다? 어떻게? A 플러스 B 플러스 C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로 인수분해가 된다. 고로 여기에서 선생님이 이거를 하면서 요 놈은 다시 인수분해를 한다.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느냐? 2분의 1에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라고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해요. 응? 이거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야지만 앞으로 문제 푸는데 그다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지? 어렵지만 완벽히 이해하고 가라.
예제 3번을 보면 1번 20x의 제곱 마이너스 45y의 제곱이야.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은 가장 먼저 뭐를 찾아내야 되니? 공통 인수.
인수.
오케이?
네.
공통인수 얼마 있어?
5,
5. 5 이끌어내면 얼마?
4,
4x의 제곱 마이너스 9y의 제곱. 4는 2x의 제곱.
2,
9는 3y의 제곱.
4,
고로 인수분해를 했더니 얼마로 인수분해됐다?
5, 2,
5에 2x 플러스 3y, 5에 2x 마이너스 3y로 인수분해 끝났다.
2, 2x 마이너스
오케이? 이거 정도는 곧 중학교 3학년 때 많이 나오잖아. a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제곱이야. 얘를 딱 봤더니 복잡해. 근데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어. 뭐? 응?
A제곱 마이너스
응. 만약에 이 문제가 너희들한테 이렇게 안 주어지고 차라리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2bc 마이너스 c의 제곱으로 나왔다 하면 니들은 참 잘할 거야. 왜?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로 하면 공통인수를 찾아낼 수 있는 게 없다. 그제? 그래서 뒤에 거를 해서 마이너스를 빼내서 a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의 제곱이라 아, 얘 인수분해 됐네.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야. 그랬더니 a의 제곱 마이너스야. 고로 얘가 복잡하니까 t로 치환을 한다. A의 제곱 마이너스 t제곱. 얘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t, a 마이너스 t다. 오케이? 다시 a, t 대신 들어가니까 플러스 b 마이너스 c, a, t 대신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c로 인수분해 된다. 이렇게 하면 상당히 잘해요. 왜? 중3에서 이걸 했으니까. 근데 아예 해주고 나면 얘가 뭔가, 그제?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중3의 확장 개념으로 봐. x의 세제곱 마이너스 8이야. x세제곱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야. 어디 형태? 요놈 형태지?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2에 x의 제곱 플러스 두 개 곱하니까 2x, 2의 제곱 얼마? 4. 끝난 거잖아. 오케이? 응?
네.
응. 자, 4번.
27x의 a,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c의 세제곱이야. 얘도 어렵지 않아. 얘 얼마? 3a의 세제곱. 요놈 얼마? b, c의 세제곱. 그럼 요놈 공식 쓰면 되잖아. 오케이?
네.
응?
네.
그러면 저놈의 공식이 어떻게 되시나? 3a 플러스 bc에 3a의 제곱 9a의 제곱 이렇게 곱하니까 플러스 3abc 플러스 b의 제곱 c의 제곱. 오케이? 대답하지. 오케이?
네.
자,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개념 넓히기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일단 한번 해보시고요. 자, 얘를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데 솔직히 이 문제 중학교 3학년에서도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야. 자, x의 4제곱이야. 잘 모르겠어. 그러면 x의 4제곱 풀 때 어떻게 해라? x의 제곱을 뭘로? t로 뭐 한다? 치환. 오케이? 어? 치환하면 어떻게 돼? T제곱 마이너스 13t 플러스 36. 얘는 잘하잖아. 얼마? 4, 9, 마이너스, 마이너스, 괄호. t 마이너스 4, t 마이너스 9. T 대신 다시 들어가니까 x제곱 마이너스 4, x제곱 마이너스 9. 한 번 더.
X Y X Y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3. 오케이?
네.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죠?
네.
자, 그 다음은 자, 2번은 어떻게 갈래?
0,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마이너스 3. 누구를 치환할래?
X제곱 플러스 5x
뭘로 치환할래? T. 그러면 t 플러스 4, t 플러스 6 마이너스 3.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10t 플러스 6, 4, 24, 3, 7, 21.
24.
오케이?
네.
3, 7. T 플러스 3, t 플러스 7. T 대신 다시 들어가니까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7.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선생님, 근데요, 저는요, 얘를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치환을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4 플러스 2 마이너스 3이네? 어머나 세상에. 그치? 아우, 누구를? 얘를 통으로 둔다. 뭐로?
T
t로. 그럼 얘 어떻게 인수분해할래?
T
T 곱하기 t 플러스 2 마이너스 3. 또 얘는 t 제고 플러스 2t 마이너스 3, 1, 3에 마이너스.
T 제곱 2 T
오케이?
네.
얘 인수분해하면, 그치 수연아? 그림 열심히 그리고 있지? 마이너스 1, t 플러스 3. 오케이? T 대신 다시 들어가니까 x의 제곱 플러스 5x 5x 플러스 4에 마이너스 1 플러스 3 x의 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4에 플러스 3 플러스 7.
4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나와요. 그러면 너희들이 왜 내가 두 개를 해주는 데는 이유가 있었을 거야. 왜 이유가 있었을까? 응?
자기가 쉬운 거 찾아서 하라고.
아니요. 학교에서 시험 문제 또는 수능에 앞으로 고등에서 시험 문제 나왔을 때에는 뭐하다?
서술.
그쵸. 두 가지 방법을 풀어라 또는 세 가지 방법을 풀어라가 나올 수 있다. 선생님 말뜻 이해했니?
네.
어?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주는 거야. 어? 두 가지 방법을 서술하시오라고 했는데 하나밖에 못 풀어서 못하면 조금. 그렇지? 선생님 말뜻 이해했어요?
네.
응, 그래서 그러는 거야. 소영, 소영, 갖다 대.